네, 무진그룹의 황태자 박건우 역을 맡은 친구입니다. 네. 어, 제가 맡은 박건우 역은 어, 자유롭고만 싶은 욕망만 있는 어, 그런 남자였다가 어, 서이경을 만나게 되면서 어, 사랑을 알게 되고 어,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다른 욕심이라는 것도 생기면서 성장해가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이렇게 여자들 사이에서 둘러싸여서 촬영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전작들에서 이제 남자들에 둘러싸여서 촬영을 했던 게 더 편하다고 어, 얘기를 했던 거는 사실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여자들에 둘러싸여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걱정도 되고 부담도 되고 했었습니다. 어, 보통 여배우 하면 새침하고 콧대가 높고 좀 남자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존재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지레 겁을 먹고 여배우들에게 다가가지 않았던 저였는데 어, 이렇게 너무나 아름답고 멋진 이요원 씨랑 사랑스러운 유이 씨랑 사이에서 촬영을 하니 왜 대중의 남자들이 저를 부러워하는지 어, 촬영장에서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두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심으로 행복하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집사람은 없는 거죠?
네, 집사람은 잠시 잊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시 잊는다면 예, 예.
제작 발표 끝남과 동시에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예.
사귀고 싶은 여자, 결혼하고 싶은 여자로 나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누구랑 사귀고 누구랑 <laughs> 결혼할까요?
어, 유이 씨랑 사귀면 좀 재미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직 촬영을 못 해봐가지고 근데 뭐 사석에서 이제 회식 자리나 이런 데서 봤을 때 너무 귀엽고 재밌고 음, 쾌활하니까 좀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어, 데이트하고 싶은 여자고, 그리고 요원 씨랑은 이제 촬영을 꽤 많이 진행을 했는데 좀 많이 지혜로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원 씨랑은 참, 참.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